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어, 이 천혜향이라는 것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이렇게 들고 나온 이게 바로 천혜향의 내용입니다. 어, 이, 이 천혜향의 그러면 뜻이 뭐냐면 한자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. 천혜향. 그래서 하늘천, 은혜해, 향기 향자죠. 그러니까 하늘의 은혜를 입은 향기, 뭐 이런 정도로 해석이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천혜향은 이제 오렌지와 접목한, 접목해서 생산한 신품종 감귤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감귤보다 당도가 상당히 높죠. 그리고 과즙도 풍부하고 향이 은은하고 그다음에 껍질도 얇고 비타민C가 되게 풍부합니다. 그리고 피부 탄력을 잘 유지시킬 수 있고 피로 회복에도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. 제가 이제 이 천혜향의 껍질을 한번 이렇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껍질이 보면 되게 이렇게 얇게 되어 있습니다. 되게 얇아서 어, 이렇게 좋고요. 이렇게 보면 과즙이 상당히 또 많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여러분이 특히 이제 겨울에 뭐 감귤 이런 것도 물론 나쁘진 않지만 천혜향을 이렇게 한번 드셔서 까서 이렇게 드셔서 보시는 것도 어, 상당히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이 천혜향을 한번 잘 드셔보시고요. 아, 육즙이 이게 까는데 장난이 아니네요. 과실에. 그래서 이걸 까셔가지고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시면 상당히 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막 육즙이 많이 떨어지네요. 그래서 하나 제가 먹어보면요. 음, 아주 달콤한 맛이 나네요. 여러분들 겨울에 이렇게 천혜향을 드시면서 원기를 많이 회복시켜서 또 좋은 삼월을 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